반갑습니다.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. 자, 날씨가 요즘에 많이 선선해졌어요. 일교차도 좀 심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이제 식당에서는 또 이제 가을철, 가을, 겨울 동절기 메뉴를 또 준비를 해야 되겠죠. 네, 동절기 메뉴는 사실 뭐 탕이나 국밥, 뭐 전골, 뭐 이런 정도 따뜻한 음식들이 있겠죠. 그 음식들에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반찬이 석박지예요. 김치, 그 다음에 석박지. 그래서 오늘은 무를 가지고 석박지를 아주 맛있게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무는 1.2kg 한 개 정도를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써는 거는 석박지 모양대로 썰어 줄 거예요. 이렇게 크게 썰어도 되고요. 여기서 한 번 더 이제 반을 갈라서 이 정도 이렇게 한 0.7, 예, 이 정도 사이즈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그 무 써는 거는 그냥 일반 깍두기 사각형 모양으로 썰어도 되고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썰어도 됩니다. 그거는 뭐 구독자분께서 뭐 취향에 맞게끔 썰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이렇게 해서 반을 좀 더 나눌게요. 그리고 썰게요. 이렇게 해서 믹싱볼에다가 담아서 절일 거예요. 자, 이렇게 준비한 거에 천일염, 그리고 여기에 미림 이렇게 넣고 섞어주세요. 잘. 이렇게 섞어주시고 1시간 절이겠습니다. 중간에 위아래로 한 번씩만 뒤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무 절이는 동안에 양념 만들어 볼게요. 자, 우선 믹서기 준비해 주시고요. 양파, 그 다음에 대파, 그 다음에 찬밥 이렇게 믹서기에다가 곱게 갈아 주시면 돼요. 좀 얇게 썰어 가지고 믹서기에다가 전부 다 넣겠습니다. 대파도 이렇게 해가지고 믹서기에 넣어서 곱게 믹서해 주시면 돼요.
지금 이제 1시간 정도 이렇게 물을 절여 놨거든요. 요거는 이제 물에다가 한 두세 번 정도 헹궈 가지고 체에 받쳐 가지고 물기 좀 빼주세요. 요거 뭐 영상 안 찍어도 다들 이제는 아실 거라 생각하고, 요거는 두세 번 헹궈서 물기만 빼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물기 빼둔 무에 이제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넣는데요. 오늘 요 양념장은 3분의 1 정도만 쓸 거예요. 요 양념장 가지고 다음 시간에 다른 거 또 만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3분의 1 정도 써서 요 양념장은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장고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골고루 잘 버무려 주시면 돼요. 요거 잘 버무려 가지고요, 밀폐용기에 담아 가지고 상온에서 요즘 같은 날씨에 하루 정도, 하루 반나절 정도 익혀 가지고 다시 한번 물이 좀 생기니까 다시 한번 버무려 가지고 뭐 김치 냉장고나 일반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색 잘 나왔죠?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또 탕이나 국밥, 전골에 잘 어울리는 석박지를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거 레시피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